질문이 있습니다. 혹시 전형적인 M자 부위 연모화보다 전두부 중앙인 에그 부분의 연모화 진행이 M자보다 탈모 진행 속도가 빠른 경향을 보이나요? 이거는 사람들마다 다 다릅니다. 어디가 먼저 오는지는 공식처럼 있는 건 아닌데요. 보통 M자 부분의 깊은 M자로 여기는 끝부분과 이 에그 부분 주변부가 이어져 있기 때문에 비슷한 속도를 보이고 있다고 보시면 되긴 해요. 그래도 먼저 알아차리는 부분들은 당연히 여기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 부분들 먼저 알아차리시죠. 그래서 이 부분들의 밀도가 떨어졌다고 여기시면 저는 좀 늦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먼저 떨어진다고 여기실 때 속도가 여기 먼저 이렇게 드신 분도 계시지만 보통은 이 속도니까 여기를 먼저 알아차리신 분들은 신경 쓰시는 지점이 좀 더 있을 수 있다고 여겨요. 물론 패턴은 다 다릅니다. 아예 여기 M자 탈모 없으시고 여기만 비는 경향도 있어요. 아무튼 그래요. 그래서 위치상 실용적으로 밀도가 더 비었을 때 더 문제를 일으킬 지역들을 먼저 위주로 말씀드렸습니다. 그 위주가 더 문제를 일으키겠죠. 속도가 좀 빠르면. 네, 그냥 그런 차이 정도입니다.